이갈이가 심하면 치아가 깨지거나 교합면이 닳아 문제를 일으킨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치아의 뿌리, 즉 잇몸뼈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를 지속적으로 흔들고 밀고 부딪히면 뿌리가 상하여 나무가 뽑히거나 죽는 것처럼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자TV 김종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갈이가 치아를 흔들리게 만들고 잇몸뼈까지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갈이는 보통 턱관절과 치아의 교합면에 문제가 생기게 만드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이갈이가 심하면 치아가 깨지거나 교합면이 닳아 문제를 일으킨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치아의 뿌리, 즉 잇몸뼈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론 단발성으로 그런 것이라면 우리 몸은 자체적으로 치유가 되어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이갈이라는 것은 자신도 모르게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잘 인지하기 어렵고 나중에 더 큰 문제로 발견이 되곤 하죠. 예를 들어 나무를 지속적으로 흔들고 밀고 부딪히면 뿌리가 상하여 나무가 뽑히거나 죽는 것처럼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하게 튀어나온 치아의 교합을 외상성 교합이라 하는데, 이런 치아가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받게 되면 치아의 뿌리, 즉 잇몸뼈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누구보다 치아 관리에 자신 있는 분이었지만 유독 어금니 쪽 잇몸에 피가 나고 통증이 심해져 내원을 하신 분입니다. 피가 나는 치아를 자세히 보니 흔들리는 증상과 교합면에 작은 금들이 가 있었습니다. 방사선 사진으로 확인해 보면 치아의 뿌리를 지탱하고 있어야 할 잇몸뼈들이 많이 소실된 상태였습니다. 평소 이갈이가 심하다는 이야기를 적용해 보면 이를 갈면서 유독 튀어나온 이 치아가 심한 데미지를 입었던 것입니다. 우선은 뽑기 전에 살려보자는 의미로 신경치료로 염증과 통증을 완화시키고 치아 머리가 다른 치아들과 닿지 않게 만들어 주어 외압력을 낮춰주는 것입니다. 다행히 잇몸의 염증은 가라앉았고 잇몸뼈도 안정이 되어 흔들리는 증상은 호전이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외상성 교합이 되지 않도록 보철물을 적용하여 완료한 사례입니다. 어떠신가요? 이갈이가 비단 교합면과 턱관절뿐만 아니라 잇몸뼈에도 문제가 생기게 한다는 것이 이해가 가시나요? 이갈이를 쉽게 넘기시는 분들이 있지만 정말 조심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저는 치과에서 만나요. 여러분 바이. 안녕. 바이.